아, 오늘은 연어 먹방을 해볼 거예요. 출!
출동!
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다.
일단 이거 찝어가지고. 찝어. 먹고 싶은 거 찝어. 다 똑같은 거긴 한데.
와, 초밥.
맛있어? 맛있어?
응, 응. 조금 먹어야겠다, 좀. 그래야지 건강해.
맛있어, 맛없어?
알았어.
얼마나?
망해. 못 말려. 아빠 왜 쉬대? 아빠 왜 쉬대? 아빠 왜 이렇게 해?
아니야, 먹어.
정말 예뻐. 또 피크닉. 응? 아, 안, 어, 어, 어. 응?
아, 초코 음료수 어렸을 때 퍼먹어봤다? 이렇게 숟가락으로. 아!
아빠 이거 줄게. 등장.
못된 포크. 못된 포크. 그, 그, 못된 포크. 으아! 두두두. 뭐야?
잘 먹어서 예뻐서.
정말인데?
음.
응? 왜 안 나와, 주뚜가? 다 먹었나봐. 난 수박이나 먹어야겠다. 음, 맛있다. 피콘이 없으니까 맛있다.
여긴 다 먹었어?
해구가 또 떨어졌다.
다 먹었으면 인사해야지. 연어 먹방 성공해야지.
나는
애는 천천히 계속 먹으세요.
연어 먹방 성공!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해야지.
안녕히 계세요.
똑바로 인사해야지. 시작.
안녕히 계세요.
여지 너는 하나, 둘, 셋. 안녕히 계세요 해야지. 너 안 해?
안녕히 계세요.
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